사진이 별로.
따로 찍어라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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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 이제.
어? 나온다.
다리에 힘 생겼어. 아, 아파 아파 코야 아파.
미친, 나온다. 어떻게 나온 거야?
응?
다리 힘 생겼어.
영상으로 보여줄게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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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쿵.
자, 코야 조금만 더 자. 안 싫어?
엄마 아빠 밥 먹어야 돼.
큰일 났다. 코야 이제.
코야 이제 나온다. 어떡하냐?
코야 여기 봐.
그런 김에 네오박스 좀 더 큰 거 살까?
아파. 코야. 엄마 여기 있어. 엄마 여기 있다. 여기 소리 난다. 옳지. 코야 여기. 엄마 여기.
얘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다리에 힘 없지 않아.
이거 봐. 이거 봐. 이거 봐. 이거 봐. 이거 봐.
밥 먹을 때 생각해보니까 다리에 힘 엄청나잖아.
맞아.
괜히 못 걷는 척해.
이거 봐. 이거 봐. 이거 봐.
못 걷는 척한다. 첫 걸음마인 척한다. 첫 걸음마인 척한다.
코야 코야 코야.
부들부들.
다 왔네. 엄마한테 다 왔네.
발톱 조절을 못하는 것 같은데?
못해. 아직 발톱 들어갈 데도 없어. 왔다 엄마한테. 안아줄까?
싫어 싫어 싫어.
이거 봐 이거 봐.
왜 이렇게 이거 내가 봤을 땐 하체에 몸무게가 너무 많아서 그런가?
앞뒤 앞뒤. 이거 봐. 아이고. 이거 봐.